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이 시간에 그 시를 한 편 너무 딱딱하고 그래서 가을이 지나가고 그래서 시를 한 편 읽었는데 시간이 본론에 들어가기 시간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그 시작 기도 대신 10월 오세영이 쓴 10월에 대한 시를 하나 기도 대신 읽고 본론으로 들어갈까 합니다. 10월 오세영. 무언가 잃어간다는 것은 하나씩 성숙해 간다는 것이다. 멋있잖아요. 내가 하나씩 잃어간다. 낙엽이 하나하나 이제 그 떨어지고 그러면 열매는 더 빨갛게 익어가는 건, 내 인생도 무엇인가 하나하나 잃어버리고 내려놓고 내려놓을 때 내가 성숙한 인간으로 되어가는 것이요. 지금은 더 이상 잃을 것이 없는 때, 돌아보면 문득 나 홀로 남아있다. 모든 것이 정리되고 내려놓고, 사실은 내가 가진 물건이나 재물이나 내 것이 아니고 하느님께서 주시고 이건 남의 것이다 생각하고 내가 이게 남에게 돌려줘야 해요. 하느님의 것이기 때문에 원래 내 것이 아니었어요. 그래서 돌아보면 홀로 남아있다. 모든 것이 정화되고요. 그리움에 목마르는 봄날 저녁, 분분히 지던 꽃잎은 얼마나 슬펐던가. 욕정으로 타오르던 어느 여름 한낮, 화상 입은 잎새들은 또 얼마나 아팠던가. 그러나 지금은 더 이상 잃을 것이 없을 때, 이 지상에는 애로운 목숨 하나 걸려 있을 뿐이다. 낙과여 떨어지는 과일이여, 내 마지막 투신을 슬퍼하지 마라. 마지막에 이별이란 이미 이별이 아닌 것. 빛과 향이 어울리는 또 한 번의 만남인 것을 우리는 하나의 아름다운 이별을 갖기 위하여 오늘 또 잃어가는 연습을 해야 한다. <laughs> 여기서 이제 나눌 만한 도는 뭔가 잃어간다는 것은 하나씩 성숙해 나가는 것이고, 아름다운 이별은 오늘 또 그 이별을 연습하는, 이렇게 11월 연영성월에 이별을 연습하는 연습을 해야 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자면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래서 오늘은요, 그 기도는 기도하려고 하는 노력하는 것이 기도라는 거예요. <laughs> 지난번에 이야기했지만 기도는 기도함으로써만 배우지 다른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훈련이 돼서 이제 시간 시간 훈련이 되고 훈련이 쌓이면 이게 지루하지 않고 기도가 맛들여지고 깊어지고 넓어지고 이렇게 높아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는 매일매일 훈련을 해야 몸에 익숙하고 훈련이 돼야 비로소 근데 이제 훈련을 하면 그 3주간은 해야 합니다. 21일 동안은 꾸준하게 해야 습관이 된대요. 그 비행사들이 첫 비행을 할 때 21일간 집중적으로 훈련을 해가지고 하늘에 오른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그 동물들도 21일간 훈련을 시키면 그대로 저기 한다고 그래요. 근데 거머리는 그러지 않대. 거머리는 100일 동안 훈련을 시키면 그 자식들도, 그 새끼들도 그 100일이 되면 그 훈련에 적응한답니다. 오늘 그 기도로 무엇이 이루어지는가 하는 이야기예요. 기도 힘으로 무엇이 이루어지는가. 그 더러운 강주리로 물을 나르는 그 예화인데요. 어떤 젊은이가 매일 기도를 열심히 바쳤는데 하느님은 나의 청을 하나도 들어주지 않은 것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탄식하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하느님께서 기도를 잘 들어주실까 그러고 그 기도를 잘 가르친다는 광야의 은수자에 대한 소문을 듣고 찾아갑니다. 은수자는 숨어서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 독수자는 혼자 기도하는 사람들.
그래서 이제 스승에 찾아가서 그 은수자에게 스승님이시여, 나의 기도가 헛되지 않게 좀 가르쳐 주십시오. 기도가 청해도 하나도 안 들어준 것 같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 은수자는 젊은이에게 문 앞에 놓인 더러운 광주리로 물을 길러오라고 하였습니다. 젊은이는 이상하게 생각하고 얼처구니가 없죠. 기도를 <laughs> 가르쳐 주라니까 웬 그 더러운 강주리를 주면서 물을 길어오라고 그러는데, 물을 길러서 돌아오자마자 물은 다 새버리죠. 강주리이기 때문에. 그런데 은수자는 또 가서 그 강주리로 물을 길어 여러 차례를 시켜요. 그러니까 젊은이는 갔다 왔지만 은수자는 자꾸 보내니까 마침내 화가 끌어올렸어요. 젊은이는 왜 쓸데없는 일을 시키십니까? 기도하고는 아무 관계도 없겠는데요. 하고 화를 냈습니다. 은수자는 보라 젊은이여, 기도하는 것도 이와 같은 것이니라. 너는 물을 길러오지는 못하였지만 어쩌죠? 그 결과 어떻게 되겠어요? 더러운 강주리는 조금씩 깨끗해지고 있지 않느냐 하는 이야기예요. 너는 기도하면서 아무런 도움을 받지 못한다고 불평하지만 이 기도를 통해서 너 자신이 더 깨끗해지고 있지 않느냐 하고 말하였다. 이렇게 됩니다. 이게 지난번에 그 기도 단계에 들어갈 첫 번째 그 강의 시간에 그 우리 영성의 단계도 그렇고 기도의 단계도 그렇고 정화의 단계, 나를 깨끗이 정화시키는 단계, 그 다음에 조명의 단계, 또 일치의 단계라고 그랬잖아요. 합일의 단계, 하느님과 일치되는. 내가 완전히 영혼적으로 그 순결하게 되어야 절대 순결한 하느님, 티 없은 하느님 앞에 이렇게 다가서서 대화가 <laughs> 가능한 거예요. 내가 순결하지 않고 저기에서는 하느님 앞에 감히 들어설 수 없어요. 그래서 강주리에다가 더러운 강주리를 물을 자꾸 퍼다 날리면 어느샌가 강주리가 깨끗해져서 이제 다른 것을 거기에다 강주리에다 담아서 먹을 정도로 깨끗해지면 우리가 이제 내 봉헌이 이루어지는 것이죠. 기도가, 기도 봉헌이.
그래서 우리 기도 단계는 마치 강주리로 물을 퍼다 날리듯이 부지런히 하게 되면 내가 정화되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빛이 조명돼서 내가 이제 심안을 가지고 영안을 가지고, 이제 평소에는 육적인 육안으로만 세상을 바라봤지만은 이제는 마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다르게 보이는 것이죠. 그런데 한 단계 더 깊이 들어가서 영혼의 눈으로 바라보면 이제 하느님을 바라볼 수 있고 하느님과 대면하는 단계에 이르러서 하느님과 일치할 수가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느님께서는 우리에게 언제든 문을 두드리고 있어요. 하루 종일 문을 두드리고 있어요. 그 묵시록 3장 20절에 보면요. 밖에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밖에서 내가 문을 두드리고 있다. 안에서 네가 문을 두드리면 내가 들어가서 너와 함께 먹고 너도 나와 함께 먹고 마시게 될 것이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한다는 것은 하느님이 항상 문을 두드리고, 내가 두드린 것이 아니라 하느님 먼저 두드리고 계신, 너무너무 사랑해서 나를 만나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런데 내 마음의 문을 열어주지 않고 내 영혼이 어둠 속에 있거나 아직 정화되지 않으면 이게 문이 안 열리는 것이죠. 그래서 정화의 단계에 그 다음에 이제 빛 자체이신 주님께서 이제 내 안에 들어와서 나 먹고 마시고 내 안에 머물게 된다는 것이 일치돼서 <laughs> 그래서 적어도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가련한 피조물들에게 베푸시는 자비와 피조물들에게 심중을 털어놓으려는 하나님의 의도를 우리가 안다면 두려워할 것이 없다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꺼이 주고 싶어하는 좋은 것을 얻으리라는 희망도 쉽게 포기하지 않게 된다는 거예요. 그 있잖아요. 생선을 잘 나는데 그 전갈을 줄 사람이 어디가 있느냐, 아버지가. 그리고 빵을 달라는데 돌멩이를 줄 사람이 어디가 있냐. 사람이 그럴지언정 나는 더 확실하게 너를 너의 아버지보다도 내가 나를 사랑한 것보다 너를 더 사랑하기 때문에 그래서 내 아들까지 내어주지 않았느냐. 그러니까 문제는 우리가 주님을 영접하는 마음, 주님을 영접함으로써 내가 새로운 세계가 열리고 새 사람이 되고 거듭나게 된다고 요한복음 1장에서는 이야기하잖아요. 영접하라, 하나님을, 주님을 받아들이라는 것이요. 그 다음에 이제 기도는 하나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것을 선포하는 거예요. 당신이 나를 기억해 주시지 않고 당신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주님이 없으면. 그 에페소서 1장 4절 5절에 보면요. 세상이 만들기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너를 미리 계획했다는 거예요. 너를 기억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내 자녀로 불림을 받게 미리 정했다. 미리 정한 거예요. 세상이 생기기 전에 미리 나를 기억할 정도로 아득한 그 영혼 안에서 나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당신의 자녀로 부르시고, 여기서 이제 자칫 잘못하면 그 애정론이라고 이제 칼빈 같은 사람이 잘못 한 번 불림을 받는 사람은 그 절대로 구원에서 제외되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얻는다 이렇게 부르셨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살면서 악으로 원죄와 번제, 그 원죄를 지어서 악으로 떨어지는 경향성이 있기 때문에 또 죄에 빠지고 다시 일어서고 회개하고 용서받고 그러면서 넘어지고 일어서서 가는 여정이죠. 신앙의 여정이라는 건. 그래서 그 세상 사람들이 나를 다 저주하고 욕하고 비난하고 저기 하지만 세상에 두 쪽이 나도 하느님만은 나를 받아주고 나를 사랑하신다는 신뢰와 믿음이 깔려 있어야 해요. 우리 신앙인에게는 바탕이 돼. 그래서 이제 그 향주덕이라고 내가 여러 번 이야기하죠. 향주덕이 뭐라고요? 신덕, 망덕, 애덕. 믿음, 소망, 사랑. 그러니까 이것이 깔려 밑바탕에 그 한 세트로 깔려 있어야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라는 한 세트예요. 믿음 없는 희망이 없고 희망이 없는 사랑은 없어요. 믿음 없는 사랑도 없고 사랑이 믿음이 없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이, 이게 한 세트가 내 안에 항상 기본적으로 깔려서 향주 덕행이 덕으로서 나에게 이루어져야 하는 게, 하나님을 그 찬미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린다는 것은 의로움과 덕행으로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위해서 어떤 덕행의 일을 하지 않고 의로움을 실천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우리가 찬미하고 영광 드린다는 건 가짜예요.
주님을 모시면 사실은 모든 세상 만물이 창조하신 주님이기 때문에 주님을 모시면 내가 모든 것을 갖게 되는 것이에요. 근데 주님을 모시기 위해서는 나가 내 소유를 이렇게 비워드려야 주님이 나에게 오세요. 그 재물과 그 하느님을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그랬잖아요. 그리고 그 부자 청년이 하느님 나라에 가려면 영생을 얻으려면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그 십계명을 지키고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 그거는 어려서부터 다 했습니다. 그러면 네가 가진 재물을 다 팔아서 가난한 사람을 주고 나를 따라. 그러니까 청년은 어쨌죠? 슬퍼하면서 떠나가더라. 재물이 주인이 되어버리지 주님 하느님을 주님으로 모시지 못하고 등을 돌리고 슬픈 얼굴로 떠나가더라는 이야기죠. 그러니까 여러 면에서 우리의 삶의 그리스도의 삶의 기준이 그 기도하려면 두 손을 펴들고 약하고 벌거벗은 몸으로 하느님의 현존 안에 서야 해요. 현존 안에 서야 해요. 그러지 못하면 하느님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자신과 타인에게 선포하는 것이 기도예요. 당신만, 내가 지금 막장에 이르렀습니다. 막다른 골목에 이르러 당신이 아니시면 나는 내가 구원받을 수 없다고 하는 단단한 신뢰와 믿음과 소망과 사랑이 그 열매들이 나에게 있어야 기도가 이루어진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면 나머지는 하느님이 알아서 해준다는 생각은 기도를 내 자원이 떨어질 때나 사용한 최후 방책으로 전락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나의 모든 것이고 내 삶의 모든 것이라 내 삶의 가치의 가장 우선순위고 가장 높은 자리에 하느님이 계시하는 거예요. 필요할 때만 우리가 하느님을 불러다가 심부름을 시키는 거 아니에요. 내가 기도를 하는데 왜 안 이루어지는가? 기도할 때마다 이루어지면 건방져져요. 교만해져요. 그리고 하느님이 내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기 때문에 내가 계속 내가 청하는 것들이 점점 점점점 내가 기도를 거듭거듭 함으로써 내 뜻이 아니라 하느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방향으로 설정되어서 가기 때문에 그때 맞다두면 기도가 되는 것이에요.
인디안들이 그 기우제를 지내죠. 비가 오도록. 근데 인디안들은 기우제를 지면 틀림없이 비가 온다는 거예요. 왜? 비가 올 때까지 <laughs> 기도하기 때문에. <laughs> 우리가 그 지난 시간에 16년 동안 기도하는 수녀님의 그 영혼을 회개하고 하나님의 나라로 가도록 했잖아요. 그렇게 간구하고 그런 막장을 트듯이 끝까지 기도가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하는 습관을 우리가 가져야 한다는 것이다. 여기까지도 하지요. 뭐 15분 너무 짧아요. 15분 16분. 주님께서 저희와 함께 또한 사제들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과 여러분 가족 모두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감사합니다. 이게 말을 안 들어. 전력이 다 나가버렸어.